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조혜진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영종중앙교회 유년부 친구들 모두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우리가 주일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주일에 놀러 가야 될까요? TV 봐야 될까요? 아니면 스마트폰 해야 될까요? 주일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예배입니다. 이 귀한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 오늘도 예수님 잘 믿는 어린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일일까요? 오늘은 주연 후 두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가정에서 예배드린다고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 사실 기억하면서 오늘도 예수님이 주시는 크나큰 은혜와 사랑 속에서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번 주부터는 결단 찬양이 바뀝니다. 우리 함께 찬양했던 기뻐해요 감사해요를 설교 후에 기도하고 함께 결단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늘 그럼 찬양은 또 제가 다른 걸 준비해놨어요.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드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시기 바래요. 우리 찬양하기 전에 광고 잠깐 보러 가겠습니다. 광고 나와주세요. 영종중앙교회 유년부 친구들 모두 모두 오늘도 환영합니다. 주님 안에서 믿음이 항상 쑥쑥 자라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길 기도합니다. 유년부 예배 시간 알려드릴게요. 온라인 예배는 유튜브로 드립니다. 온라인 예배 드린 친구들은 출석 체크 꼭 해주세요. 유년부 주일 교회 예배 알려드릴게요. 1부는 아침 9시, 2부 아침 10시 30분, 3부 아침 12시입니다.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은 늦지 않게 잘 오시기 바래요. 교회에서도 집에서도 예배 시간은 예배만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은 찬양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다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잊어버리지 않고 까먹지 않고 내 마음에 잘 새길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또 날씨가 추운 와중에 우리 이렇게 주님 만나러 나왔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있든 가정에 있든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오늘 그 주님만 의지하며 오늘도 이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그럼 우리들과 함께 해주시고 우리 모두의 마음 기억해 주시고 오늘 드리는 예배 모두 주님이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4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가정에서 예배드려도 성경책은 꼭 찾아보시기 바래요. 혼자 찾기 어려우면 가족들의 도움을 받아 성경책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마태복음 4장 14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성경책 찾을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 드릴게요. 네, 우리 친구들 말씀 다 찾았나요? 저와 함께 4장 14절부터 보겠습니다. 네, 14절 말씀 우리 함께 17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말씀을 이루시는 예수님이란 말씀 저와 함께 지금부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기 전에 세례를 받고 성령님과 함께 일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모두 나누진 않지만 성령을 받은 후 예수님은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은 광야의 시험 다음에 예수님이 하신 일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회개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을 쓴 마태는 이 일이 선지자 이사야가 전할 말씀을 이뤘다고 하였습니다. 유년부 친구들, 이사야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나요? 이사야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살았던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살았을 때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지 않았고요. 두 번째는 이사야가 살던 이 이스라엘이 아시리아 나라가 정복하려고 했어요. 그런 중에 이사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사야 9장 2절 말씀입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사야가 말하는 빛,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사람들에게 비친 이 빛은 무엇일까요? 아시리아를 물리치는 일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사야가 이스라엘 나라를 지킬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것을 말씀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700년 후 예수님을 통해서 바로 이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이사야가 말한 빛은 무엇일까요? 바로 진정한 구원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몰랐다가 어려운 일이 닥쳐서 힘들고 슬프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빛을 주시려고 온 것인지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더 편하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걸까요? 때로는 그런 문제도 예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면 해결해 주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온 진짜 이유는 세상만을 바라보며 사는 우리에게 진정한 빛을 알려주시고 회개시키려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회개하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회개는 나의 생각과 마음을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전해져도 그것이 이스라엘을 다시 잘 살게 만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자녀지만 세상의 평안만을 하나님께 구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는 그런 모습에서 돌이키라는 말씀입니다. 빛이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어둠 속에 있어도 그런 중에 있는지도 모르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진정한 회개를 선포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 잘 기억하며 빛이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로 다시 바꾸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 세상을 이기는 권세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 이렇게 나눴고요. 지금 이 시간은 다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을 통해 말씀을 통해 회개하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빛이신 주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그렇게 예수님과 매일 동행할 때 이 세상을 주님의 선하심으로 이기는 영종중앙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기뻐해요, 감사해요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유년부 친구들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왔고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말씀 보는 친구들, 찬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 모두 축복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교회 나올 수 없어서 가정에서 매일 예배 드리고 그런 것도 중요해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코로나가 좀 진정되면은 우리 함께 교회 나와서 함께 얼굴 보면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1학년 올라간 친구들은 3월 달에는 또 새로운 학교 가겠죠. 그리고 우리 2학년 친구들도 새로운 방과 새로운 선생님 만날 텐데 우리 친구들에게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1월 16일 유년부 예배는 여기까지 같이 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우리 예배 영상이나 아니면 교회에서 같이 만나겠습니다. 유년부 친구들 안녕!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